안녕하세요. 모카툰 잘 보고 있는 24살 투잡 직장인 겸 대학생 신빛나입니다. 제가 사연을 쓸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용기 내어 사연을 보내봅니다. 2017년 7월에 장애인 활동 보조 서비스 교육을 받고 실습까지 해서 전문대 2년제를 다니면서 학교를 다녔고, 아침에는 장애인 센터에서 코디네이터분 옆에서 일을 배우면서 사회복지 공부를 하고 있고, 밤에는 뇌병변 이용자를 케어하는 직업을 하고 있어요. 시간이 흘러 2020년 6월이 됐는데 4년간 저를 많이 이뻐해 주셨던 A 코디네이터님이 있었는데, 하지만 A 코디님께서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셨고 새로 오신 B 코디네이터분이 오신 거죠. B 코디님은 40살 여성분이셨고 전 직장 보험회사에서 일하시다가 개인 사정으로 그 회사를 그만두고 그 이후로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따고 이직을 했다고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B코디님이 저를 괴롭히고 있다는 게 느껴졌어요. 제가 뇌 병변 이용자님을 케어하기도 했고 20살 때부터 대학을 다니면서 일을 했기 때문에 센터에서 작년 10월에 상을 받은 이후로 B코디님의 괴롭힘은 점점 심해지고 있다는 게 느껴졌죠. 괴롭힘의 수준은 빛나씨, 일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야? 처음엔 시비를 걸고 빛나씨 벌써 퇴근하게? 빛나씨한테 시킬 일 있는데 부탁할게. 초과 근무를 시킨다거나 제가 아파서 연차나 휴가를 쓰라고 하면 빛나씨는 그냥 일하기 싫어서 연차 내나봐. 못쓰게 내버려 둔다거나 이런 식이었습니다. 더 어이없는 건 비코디님은 다른 사람들에게 저를 안 좋게 소문내거나 저를 가해자로 만들고 자신이 피해자인 것처럼 떠들어댔죠. 그리고 어느 날 업무일지를 분명히 냈는데 비코디님은 계속 안 냈다고 우기고 화나서 원본, 사본, 팩스까지 여러 번 보낸 다음에 비코디님을 찾아갔어요. 코디님 안 받았다고요? 제가 지난주 월요일, 지난주 금요일, 그리고 오늘까지 일지를 낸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찾아봐 주시죠. 아, 빛나씨, 어쩌지? 난 받은 기억이 없는데. 세 번이나 보냈다고요? 그럴 리가 없는데. 그때 비코디님의 표정은 비웃으면서 저를 가짠게 보고 있다는 느낌이었어요. 순간 어이없어서 제가 그 코디님의 책상을 하나하나 뒤져서 결국에는 수없이 많이 보낸 저의 일지들을 발견했고, 계속 참았던 저는 소리를 치며 말했어요. 코디님, 이건 너무한 거 아닌가요? 제가 이래도 안 냈다고요? 언제까지 저를 우습게 볼 거예요? 아니, 빛나씨, 어떻게 내 책상을 뒤질 생각을 해? 내가 온 지 얼마 안 됐다고 날 이렇게 깔본단 말이야? 빛나씨, 나 이렇게 자꾸 건들지 마. 결국 저의 인내심은 바닥이 났는지 못 참겠다 싶어서 반말하면서 소리쳤어요. 야, 언제까지 나 똥개 훈련 시킬 건데? 내가 20대 초반이라고 나를 이렇게까지 취급해야 해? 나이 어린 게 잘못이야? 나이 어리다고 나를 깔봐도 되는 거야? 라고 소리치면서 나갔고, 밤이 돼서 이용자분의 심부름으로 밖에 나가서 세제와 샴푸를 사고 들어가는 길에 비코디님에게 전화가 오는 거예요.
빛나씨, 잘 나간다고 자만하지 마. 그러다가 큰 코 다칠 수 있어. 밤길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내가 빛나씨 벼르고 있거든. 비코디님의 양심 없는 이기적인 행동에 저의 자존감과 멘탈까지 무너졌어요. 그리고 또 어느 날 제가 그날따라 몸살이 심하게 나서 방광염이 와버린 날이었는데 결국에 어지럼증까지 와서 조퇴를 하겠다고 비코디님께 말했어요. 코디님, 정말 죄송한데 제가 지금 일을 하다가 식은땀이 나고 결국에는 어지럼증이 있어서 응급실이라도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대체 인력이라도 쓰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코디님을 비웃으시며 어머, 빛나씨, 그 정도 아픈 거 가지고 뭘 그리 유난을 떨어요? 돌도 씹어먹게 생겼는데 어떻게 깨방 부릴 생각을 하지? 내 사전에 조제 따위 없어요. 일 다 끝나고 병원 가도 안 죽어. 저는 방광염이 너무 심해져서 혈뇨 증상까지 다 보이게 돼서 의사 선생님이 입원하라고 권고를 했는데 비코디님은 제가 입원한다고 하면 난리치고 전화로 폭언할 게 뻔해서 어쩔 수 없이 통원 치료를 하면서 일했어요. 결국 저는 센터장님께 비코디네이터분의 모든 만행을 얘기를 했고 그 비코디님은 결국 센터에서 잘리게 됐어요. 하지만 딱히 통쾌하지는 않았어요. 그동안 비코디가 저를 방치하고 초과 근무 300시간을 넘게 하고 휴가를 전혀 쓰지 못하게 했고 제가 아파도 억지로 일하게끔 했고 결국에는 몸이 망가져서 툭만 하면 응급실에 가서 링거 맞는 일이 많아졌죠. 그런데 비코디님은 제가 자신을 자르게 했던 이유로 이제는 친구, 동생, 친언니까지 자신의 지인들을 이용해 저에게 전화, 카톡, 문자를 계속해서 폭언과 막말을 하는 거예요. 나이 어린 년이 내 친구를 자르게 했네. 나이 먹고 뭐하는 짓이야? 어이없네. 네가 뭔데 내 동생 인생 망치냐? 결국 저는 좋게 대화로 끝내려고 했지만 비코디님을 고소를 했고 4년간 일했던 센터를 이직하는 상황이 왔는데 이직을 한 뒤에 행복이 찾아오기는커녕 아직까지도 자기 친언니하고 같이 저를 괴롭히고 있어요. 특히 비코디 친언니가 가관인 게, 야, 네가 뭔데 내 동생 고소해? 고소 취하해. 고소 취하 안 하면 네 차 개박살 내고 네 인생 시궁창 만들어버릴 줄 알아. 지금은 이것보다 더 심한 괴롭힘에 시달리고 있고 매주 일주일에 2번씩 심리치료를 받으면서 수면제 반알씩 먹고 있고 이 사건을 경찰, 변호사님과 상의해보기도 했지만 비코디네이터, 비코디 친언니의 만행은 멈출 기미가 정말 보이지 않아요. 저는 도대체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까요? 망언 대신 조언이 너무나도 간절히 필요해서 이 사연을 보내봅니다. 도와주세요.